안녕하세요, 뷰라벨 구독자 여러분, 프리지아예요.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. <laughs> 나시예요. 나시를 입어가지고 추워도 제가 뷰라벨로 뽑힌 더쌤 글리터를 발색 보여드릴 거거든요. 이렇게 나 글리터 부자. 이게 이름이 뭐냐면요, 더쌤 에코 소울 스파클링 아이. 일단 일 번 브론즈 골드. 이렇게 아주 영롱하죠. 이거는 이 번 핑크테일. 이거는 약간 보니까 은은한 쿨 톤이 발라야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완전 브론즈. 이렇게. 이건 러브 시그니처. 남자친구 만날 때 이거 바르세요. 이거는 핑크빛이에요. 데이트할 때 이거 꼭 바르세요. 그냥 약간 할로윈 같을 때 하면 예쁠 것 같은데? 그쵸? 할로윈이 지났잖아요. 그래서 내년 할로윈에 쓰면 될 것 같네. 그리고 이거는 완전 섹시한 그런 느낌? 이 색깔이 스튜디오에서 보여드렸던 색깔이거든요. 나의 픽은 이거예요. 카페 크레마. 저는 약간 섹시한 거 좋아하거든요. 제가 이제 이 뷰라벨 글리터 활용법을 알려드릴 건데, 이 글리터 하나로 옷을 오만 개 다 입어도 다 어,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글리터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손등에 일단 덜어요. 왜냐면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 약간 눈팅이 밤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손에 톡톡 하고
Early morning, sun ain't shining, all the clouds are heavy.
이런 느낌.
But all I have to do is set my mind on you. I let the raindrops hit my head, and when there's nowhere to hide, 'cause by your side I wouldn't mind.
이렇게. 음! 어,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? 저 말고 글리터요. 이제 눈 앞머리에는 스윗 판타지 컬러를 바를 건데요. 이게 살짝 너무 얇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양 조절 실패할 수도 있어서 그래서 면봉에 톡톡하고, 눈 앞머리에 너무 많이 하면은 약간 눈곱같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톡톡해서 살짝만 해야 돼요.
이렇게. 음, 어때요? 장난 아니죠? 아, 손 떨려. 제가 수전증이 좀 심해가지고. 딱 이 정도만 해주라는 거지. 이렇게. 어때요? 글리터 메이크업 해봤는데 여기에 어울리는 룩들을 보여드릴게요. 짠! 이거는 프리지아의 꾸안꾸룩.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다는 거지. 이게 핑크 벨벳이어가지고 또 메이크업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이 글리터랑. 누가 만약에 남자친구가 갑자기 집 앞에 찾아오면은 얼굴은 꾸몄지만 옷은 꾸안꾸로 입고 나가는 거죠. 이렇게. 짠! 이거는 프리지아의 힙한 언니. 이것도 아까 한 메이크업이랑 똑같은 건데 잘 어울리죠? 그래서 어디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린다는 거지. 이렇게. 제가 마지막 룩을 보여드리기 전에 요, 요 제품으로 이걸로 눈에 조금 더 추가해볼 거거든요. 여기 레이어드로 지금 눈에 혼자 펄파티 했거든요. 우리 뷰라벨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랑 펄파티예요. 약간 쌍꺼풀 라인 위에다가 했거든요. 저처럼 꾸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짠! 반팔이긴 한데 제가 또 밖에는 아우터는 좀 두꺼운 걸 입고 이렇게 안에는 핫하게 입거든요. 겨울에도. 제가 더 아까 많이 칠했잖아요. 이렇게 잘 어울리죠? 이런 룩에도, 어떤 룩에도 이런 글리터가 잘 어울린다는 거지. 이렇게. 네, 지금까지 프리지아가 우리 뷰라벨 글리터를 활용해서 많은 활용법들을 보여드렸는데 모든 룩들에 다 잘 어울리는 글리터예요. 그래서 우리 뷰라벨 구독자들이 꼭 글리터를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, 왜냐면 너무 예쁘기 때문이지. 한번 제가 했던 메이크업도 해보세요. 지금까지 프리지아였습니다. 안녕.
아, 손 떨려. 짠! 짠!